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장선생입니다. 오늘 5월 17일 토요일에 이렇게 또 컴퓨터 앞에 앉아서 방송을 켰는데, 일단 어제 우리가 굉장히 좀 실망스럽고 그리고 마음도 좀 답답하고 좀 엄청나게 좀 괴로운 하루가 되었을 텐데, 보시는 것처럼 LG에너지솔루션, 그 다음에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런 배터리 셀 기업들이 전부 다 신저가를 써버렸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IRA 이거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시장에 잔존해 있으면서 2차전지에 굉장히 안 좋은 그런 투심을 일으켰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2차전지에 대한 그런 매출 부분에서는 조금 다른 애들보다는, 여러 애들보다는 좀 자유롭긴 하지만, 포스코퓨처엠에서 또 유상증자를 추진을 하면서 이제 포스코홀딩스가 일부 지분을 또 투자를 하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안 좋은 투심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해서 좀 계속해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일단 좀 좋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영상을 보시고 나서 눌러주시면 그거라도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긴급 점검을 들어갈 거예요. 2차전지 투자하는 데 있어서, 특히나 포스코홀딩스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이 솔루션까지 포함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내용으로 들어가면은 어제 말씀드렸었던 내용이랑 좀 전반적으로 비슷해요. 지금 보시면 2차전지 대장주들이 전부 다 신저가를 가면서 전체적인 2차전지 투심에 대해서 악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것 때문이죠. IRA 법안 수정 때문에 이게 나왔었는데 충격 여파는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제가 한번 말씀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좀 볼게요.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보는 겁니다. 본 사람들도 한번 다시 상기하시고 가면 돼요. 자, 일단은 소비자 세액공제, 그러니까 소비자가 구매할 때 들어가는 지원금, 그 다음에 생산자 세액공제, 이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AMPC죠. AMPC, 이제 우리 포스코홀딩스나 아니면 포스코퓨처엠이나 삼성 SDI 이런 기업들이 받는 지원금입니다. 자, 근데 소비자 세액공제는 둘 다 똑같아요. 2033년까지 계속해서 지원금이 들어갈 예정이었는데 조금 다르게 수정이 됐습니다. 자, 소비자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2025년도 12월, 그러니까 올해죠. 올해 말까지 하고 종료가 됩니다. 자, 그리고 생산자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1년밖에 단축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크게 타격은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 소비자 세액공제 부분에서 약간 투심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거는 트럼프가 후보 시절 때도 얘기가 나왔었던 거기 때문에 선반영이 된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선반영 물론 됐어요. 물론 됐긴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또 뭐예요? 이거를 인해서, 이 소식으로 인해서 장기적인 2차전지에 대한 view 자체도 흔들린 건 있지만 여기에 플러스 해가지고 중요하게 치고 올라오는 건 뭐냐면 이 중국 시장의 점유율이 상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거를 줄여서 MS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평균 시장 점유율을 지금 중국이 계속해서 먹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막 이제 중국이랑 한국의 그 점유율 격차가 그렇게 엄청나게 크진 않았어요. 있긴 있었는데 엄청나게 크진 않았어요. 중국이 한 50%, 우리나라가 한 39%이 정도 장악을 했을 때가 있는데 지금은 중국이 한 70%고 우리나라가 한 20% 정도 될까 말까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니까 아, 이제 2차전지는 진짜 중국에 다 먹힌 거 아니냐, 우리 제조업처럼 막 철강이랑 이런 것처럼 중국에 다 먹힌 거 아니냐라는 그런 우려까지 계속 붙어줬기 때문에 요거에 더해서 요거까지 해서 주가가 또 신저가를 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미래 성장성에 대한 의심을 계속해서 품고 있어요. 중국의 시장 점유율도 올라오고 있지만 나트륨 배터리마저 중국이 먼저 치고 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세대 배터리까지 우리나라 이제 배터리 그 기업들의 약간 속도가 조금 줄어들었다. 약간 그런 부분에서 약간 둔화 우려가 생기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는 결국에 포스코홀딩스의 포지션이에요. 자, 우리 포스코홀딩스가 2차전지 성장 value를 같이 하는 건 맞습니다. 예전에 2차전지 2023년 7월 때 2차전지 오를 때 포스코도 막 76만 원 가고 그랬잖아요. 2차전지에 대한 value가 반영이 됐기 때문에 오른 거였어요. 근데 사실상 까고 보면 실적 value는 철강이랑 인프라 쪽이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이 돼버렸습니다. 2차전지만 하는 회사였다면 예를 들어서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 뭐 삼성 SDI 뭐 이런 회사였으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히 손절 후에 종목 교체가 맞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철강 상황은 오히려 좋아지고 있습니다. 진짜로요. 중국에서도 계속해서 철강 감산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고 물량 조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우리나라 부동산 정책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사실 철강은 좋아질 일만 남은 게 맞아요. 근데 2차전지는 사실상 이제 눈높이가 조금 낮아진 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좋은데 이건 안 좋아. 그래서 애매한 포지션이 됐다는 거예요. 실적으로 보면은 사실 작년 기점으로 바닥을 다진 건 맞습니다. 하지만 투자 심리는 바닥을 다지지 못했어요. 사실 포스코가 근본적으로 철강 기업이긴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포스코를 가지고 들고 가는 이유 중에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 바로 2차전지 산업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본업은 철강인데 투자자들은 2차전지 때문에 들고 있어. 그래서 주가가 반등을 못 해주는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포스코홀딩스 추가 매수는 보류하셔라. 지금 철강 산업이 회복이 되고 있는 건 맞지만 이것보다는 2차전지 산업의 매력 저하 속도가 조금 더 빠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추가 매수는 당연히 무리한 거는 맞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유하고 그대로 냅둬라, 추가 매수 하지 말아라는 의견을 조금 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마냥 여러분들한테 2차전지 좋을 거예요, 반등할 거예요, 멀리 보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거는 너무 무책임한 거거든요. 지금 여러분들이 포스코홀딩스 영상을 딱 틀었는데 계속해서 미래 성장성에 대한 이야기, 그런 좋은 얘기, 긍정적인 얘기만 풀고 있는 그런 유튜버들이 있으면, 그런 전문가들이 있으면은 당장 구독 취소하셔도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 뭐 2차전지 향후 valuation 이런 거를 얘기를 한다? 그거는 정말 여러분들을 존중하지 않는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포스코홀딩스 추가 매수 저는 당당하게 지금 하지 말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막 손절해야 된다거나 그런 거는 또 아니라고 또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따로 좀 솔루션을 추가적으로 제공을 해드리자면 추천주를 따로 제시를 해드릴 거예요. 지금 너무 여러분들 다 힘들고 지치잖아요. 뭐 진짜 그렇겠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번만큼은 제가 평소에 안 해요. 안 하는데 이번만큼은 추천주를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 짧게 3개월에서 길면은 6개월 정도 투자해서 세 자릿수, 그러니까 100대로 수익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종목이 몇 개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정규반에서도 올해 상반기, 그러니까 1월부터 5월 사이까지 해가지고 딱 세 종목 추천드려서 수익 잘 가져가고 있어요. 못 믿으실까봐 캡처도 따로 해놨는데 뭐냐면 텔레그램입니다. 제가 이제 정규반을 텔레그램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는 메시지 조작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날짜가 찍혀 있는 거 그대로 나간 거예요. 그대로 캡처를 해봤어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1월에 딱 들어가자마자 1월 10일에 BHI 투자 포인트랑 매매 가이드 다 짚어드렸죠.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1월 10일 종가로 매수를 한 다음에 15,000원까지 2차 매수 한 뒤에 금요일에도 폭등을 해서 4만원까지 찍고 살짝 조정을 받았습니다. 4개월 만에 수익률이 150% 기록 중이고요. 2월 24일에도 하나 추천을 드렸어요. GNC에너지라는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이제 15,000원 부근부터 추천을 드려서 손절가 안 건드리고 잘 상승해서 보시는 것처럼 3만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100% 수익 잘 가져가고 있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으로 추천드린 건 뭐냐면 3월 26일에 HD현대 마린 엔진을 추천을 드렸었어요. 3월 26일, 이제 겨우 한 달 반 지났어요, 지금까지. 당시에 얼마였냐면요, 여러분들, 이게 25,000원이었습니다. 25,000원 부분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지금 한 달 반도 안 되는 시기에 55%의 수익률을 보고 있습니다. 저희 정규반 회원분들은 딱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세 가지 종목을 추천받아서 150%, 100%, 55% 이렇게 만든 거예요. 뭐 제가 뭐 맨날 포스코 영상만 올리고 있어서 포스코 말고 아무것도 못하는 줄 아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 뭐 상상은 자유입니다. 자, 그치만 저는 증명을 계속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추천주 받아가실 분들만 받아가세요. 제가 뭐 공개 방송에서 떠먹여 드리는 건 이제 더 이상 어렵습니다. 욕먹기도 저는 이제 지치고 제대로 하실 분들만 데려가다가 하고 싶거든요. 굳이 공개 방송에서 다 알려주고 네가 하라 해서 어쨌네 저쨌네 이런 소리는 좀 그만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각 잡고 제대로 알려드릴 추천주 필요하신 분들만 신청하셔서 받아가세요.
저는 이제 좀 여러분들이 저 덕분에 복구 다 돼서 고맙다, 덕분에 계좌 양전했다, 뭐 이런 댓글 좀 받아보고 싶거든요. 제가 아무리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뭐 할 겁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번만큼은 기간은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릴 거예요. 그 기간 여러분들 다 참아내고 아까 보여드렸었던 종목들처럼 수익 제대로 끌고 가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지금 영상 고정 댓글에 네이버 설문폼 링크 이렇게 남겨놨습니다. 클릭을 하셔가지고 구독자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비구독자분들께는 제가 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링크 들어가셔서 구독자인지 아닌지 확인만 되면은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물론 정규반만큼의 디테일한 부분들은 다 드리기는 어렵지만 어떤 종목인지 그리고 언제 얼마에 매수하면 되는지 이 정도는 드릴 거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잘 생각해보고 신청하세요. 아시겠죠? 금요일에 신청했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두 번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중복 신청되면은 누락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금요일에 신청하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신청하지 마세요. 중복되면 진짜 못 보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포스코홀딩스 이렇게 주가 하락하고 있다고 막 마음만 아파할 게 아니라 지금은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도와드리겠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원래 정규반에서 하는 것도 제한적으로 도와드리는 거예요. 원래 하면은 저도 이제 고객들한테 눈살 찌푸리고 뭐 컴플레인 받고 하는데 이렇게 디테일하게는 아니지만 어떤 종목을 어디서 매수하는지 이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만 일단 수령을 해보셔서 여러분들이 요번에 하반기 때는 제대로 수익을 한번 가져가서 일부 뭐 수익을 복구를 하시든 뭐 어떻게든 하셔란 말입니다. 아시겠죠? 포스코홀딩스 하나만 가지고 들어가는 거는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지금 증권시장에 2800 종목 넘게 상장이 돼 있는데 왜 굳이 포스코 하나 요거 하나만 가지고 수익을 고집을 하시는 겁니까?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걸 제가 이번 추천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는 100% 무료로 다 드릴 거예요. 지금 포스코홀딩스 주가 하락한 거 이거 보면 여러분들한테 미안해서 돈도 못 받아. 그래서 지금은 무료로 드리고 나중에 뭐 수익 나고 하면은 뭐 저희 정규반 가입을 해주시던 뭐든 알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일단 수익부터 내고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주말간에 여러분들한테 드릴 소식이 또 몇 가지 다 더 있기 때문에 내일 또 여러분들한테 찾아뵈어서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처음 보시는 분들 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